약간 어려 보인다며. 누가 어려 보인댔는데? 다 뻥이었어? 아, 머리 뭐야. 저는 아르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론 한 판 하고 약간 꺾일 것 같기는 한데. <laughs> 뭐야. <laughs> 에?
뭐든 쌓아두기만 했었는데 아무 의미가 없다.
아, E 있으니까.
그럼 가보실까?
몹 잡을 때는 RQ를 이용하고 원딜 물 때는 RW나 RE로 들어가고. 아, 이거 써지는 거 맞아? 아님들 <laughs> 안 써지는데? 대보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. 야야, 아니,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마. 첫 판이잖아. 잠깐만. 일로와, 일로와. 아, 왜 안 써지냐고.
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
아, 이거 바냐한테 써줬어야 된다, 님들?
한 번 있는 일이 아니네.
아이씨, 뇌정지 오네.
아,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
아, 나 끼고 싶어. 끼고 싶어. 끼고 싶어. 너무 끼고 싶어.
조심해야겠죠?
배움의 끝이 없지만 배우려
자, 지금부터 독속 대결을 시작합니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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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잡긴 했는데! 아유, 너무 어렵다. <laughs> 그 와중에 훔쳤네. 아니, 님들!
시죠?
뭐라고 하지 말고 피드백 해주세요. 아니, 왜 어떻게 써야 돼? 아, 나 모르겠어. <laughs>
아군이 도착했습니다.
네? 에? <laughs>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
미안해. 바냐에 400원을 뺏었지만 나는 원딜이니까. 하나 버리지 말걸. 밥이나 버리고. 응? 어?
유감이 무너질
여기까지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네! 네, 오늘 대회 잘 봤고요. 아, 도망가, 도망가. 어? 잠깐만. 저분 아까 아르다 하신 분 아니에요? 나 저분 보고 아르다 했는데? 바로 접었어, 한 판 하고. <laughs>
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.
뒤에서 오는 건가?
없을 거예요.
오, 나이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나이스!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
나이스. 아, 너무 어려워. 아, 힐링 스프레이, 씨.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쉽다. 이거 아디나한테 조금 더 침착하게 썼어야 되는데.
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.
나이스.
금지구역이 트위치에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 지도가 자, 지금부터 재생은 불가합니다.
<gasps> 나이스! 아, 잠깐만! 침착하라고, 씨.
화면 와, 굉장한 실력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나이스! 아, 손이 시려운데 땀이 나는 거 알아요? 근데? 나이스. 나이스. 아씨, 나도 지켰네, 근데? 금방 막타 뭐에 들어간 거야? 칼무스 지킨 건가?
우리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와, 나타보 진짜 잘한다. 아, 나 실수했다. 빨리 썼어야 되는데, 더.
아군이 전장에 다시 아군이 도착했습니다.
가만히, 가만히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어? 아래로 밀어내고.
저속 촬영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리다야, 고마워!
오, 우리 팀
<laughs> 어? 어?
아군이 킬 점수를 마지막까지 파이팅!
아, 그니까, 나타폰 너무 잘해. 왜 이렇게 잘한 거임?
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4명입니다.
어? 어? 나 궁이 없어.
여긴가? 와, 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님들.
비냄새가 진동하는
아, 손 떨려. 잠깐만.
힘내주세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아래로?
제압하겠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갈고, 갈고, 갈고. 와, 셀로 왜 이렇게 세냐? 오!
잘해주고 있는데요. 오, 정말 좋은데요. 승리가 코앞입니다.
<gasps> 나이스, 나이스.
곧 최종 완전체가 시작됩니다.
야, 나 너무 잘했는데? 야, 나 인생 게임 했는데? 진짜로? 이들 다 한 것 같은데? 야, 너무. 음? 어, 내가 이긴 건가? 아. 맞아, 근데 나타봉이 다 했어. 진짜 왜 이렇게 잘하냐? 8.53점이라고? 8.58점이네. 뭐? 민식빵 여기 있었네. 하하하하. <laughs>